몇 억 년을 잠들어 있었다. 하지만 이제 일어날 시간. 에? 일어날 시간이라고? 에, 추워. 이거 뭐야 이거?
추워.
에, 추워.
추워.
야, 우리 얼음 속에 잠들어 있었대.
동사할 뻔했네.
그것도 몇 억 년 동안.
그럼 내 나이가 몇 살이야?
네 나이 1억.
<laughs> 할머니네, 할머니.
<laughs> 근데 등 뒤에 뭐라고 써져 있는 것 같은데 어디 보자.
뭐지?
마석기시대2.
어?
음?
이거 보니까 컨텐츠구만. 좋았어.
우와!
암튼 난 원시인 로빈이다. 반갑다 원시인 미개한 원시인들아.
<laughs> 우가 우가 아니다, 반갑다. <laughs>
안녕, 나 원시동물 현재야.
너 왜 혼자 똑똑한 척해? <laughs>
어?
여기서 제일 지능이 높기 때문이지.
하!
고기다.
지능이 높으면 뭐하냐? 야, 검치 호보르기니 타봤냐? 내가 옛날에 검치 호보르기니 타봤어. 맘모시스도 타봤고 난 티라리로 타봤다고.
맘모시즈. 우와, 부자다
오,
이거 보여줘야겠구만.
부자.
휘! 일로와! 티라르! 아니, 티라리 빨리 와 빨리. 안 오는데?
안 오는데?
없나 본데?
왜 안 오지?
거지다. <laughs> 거지다 거지.
일로와 티라리!
아, 그냥
<laughs>
거짓말쟁이였네. 이거 허세 만들어가지고 이거.
야, 진짜 거짓말이 아닌데. 하지만 뭐야, 그들은 알지 못했다. 지금 말하고 있는 동물들이 다 멸종했다는 사실을.
어?
응?
잠깐! 다 멸종했다는데?
너 그럼 이제 진짜 거지다.
난 진짜 거지다. <laughs> 어떡하지?
<laughs>
<laughs>
우리 이제 뭐 타고 다니냐? 아 진짜. 어? 잠깐만, 여기 돌덩이 있다. 이거 뭐야?
어?
나 때는 요런 돌덩이 같은 거 없었는데.
뭐야 이게?
상자 같은 거.
우와,
이거 봐! 나 땐 이런 거 없었는데.
신문물이다. 어?
철곡갱이야!
우리 건 없어?
너 거만 있냐?
없나 본데? 나 이제 거지 아니다. <laughs>
나는 거지다.
그래, 너가 일 다 해.
아니, 뭔 소리야. 여기 화석이 들어있을지도 모르는 돌이 있습니다. 어? 이 돌인가 본데?
어?
오, 요 세 개 중에 하나인가?
오,
세 개의 돌 중 하나를 구입하세요.
오, 우리 돈 있다.
오, 여기 돌. 야, 근데 요즘 세상은 이상하다.
오,
돌을 돈 주고 사나? <laughs>
그러게.
그러네.
돌 원석, 그리고 점적석 원석, 여기는 심층암 원석.
여기 널린 게 돌 아니었나 예전에?
어떤 돌을 제가 잠깐만 사기 전에 돈이 없는데요?
오,
그러니까 우리 뭐가 없는데요?
그러게.
오늘은 첫날이라 공짜입니다.
그럼
오,
야!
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다 주세요.
야, 그거는 너무 양심이 없잖아. 셋 중에 하나를 사라잖아.
야, 욕심 꾸락지 마 저거.
그런가? 알았어.
그런가 보다. 화석이 들어있다 그랬잖아. 그럼 멸종한 동물을 되살리는 거야 이거.
어. 오고.
그러면은 만약 잘못 가면 이대로 오늘 영상 끝나는 거거든? 돌 하나를 잘 까야 돼. 아, 근데 세 개잖아. 우리 하나씩 나눠 가자. 일로 와봐.
그래.
세 명에서 가면 되겠다.
그거 있었잖아.
세 명에서 하나씩 골라가지고 나오는 화석의 동물을 가지는 걸로 하자.
오케이.
나오는 화석을 가지는 걸로 하자.
오.
그러면 현재는 큰 거 가질 거야?
아니, 그걸 역발상해서 난 요거 돌.
아, 조그만한 거?
그래, 돌머리.
아, 너도 어차피 돌 골라야 돼.
<laughs> 나는 그럼 큰 거.
그럼 나 중간 거 할게.
그래.
오케이.
그러면 큰 거부터 까보자. 궁금하다.
아직 까본다. <laughs>
그냥 돌만 있는 거 아니야?
뭐가 있다!
어? 있다.
뭐, 야, 화석이다.
뭐가 있다!
근데 아직 생물 화석인 건 확실하지 않아.
그래, 뭐 쓰레기 화석일 수도 있어.
어, 그치. 뭔가 약간 안 좋은 화석 뭐 이런 거 나올 수 있어.
해본다. 굿!
무슨 화석? 아, 그냥 뼈.
삐딱이.
그냥 뼈다귀 나왔어. <laughs>
<laughs>
고기 살점도 안 붙어있는데!
아, 먹지도 못하는 거 먹었네. 아, 그러면은 심층암 원석은 깡이었네.
아유.
에, 바꿔!
아, 이게 크다고 장땡이 아니었어, 현재야. 그러면 잠깐만, 현재 거 한번 까보자.
오케이.
자, 과연? 어, 현재도 나왔다.
두두두두. 오, 있다, 있다, 있다.
있다, 있다!
자, 깝니다.
까세요.
어?
어?
오! 뭐 나왔다.
무슨 화석이야?
뭐야?
중생대 화석?
아, 중생대 화석이 나오면은 그 안에 있는 중생대 생물 중에 하나가 또 나오나봐.
그럼 난 잘 걸린 거네?
어, 일단 나오긴 했네.
무섭다.
그럼 이번엔 내 차례다.
일단.
점적석.
삐딱이?
어, 나도 나왔어.
과연, 과연.
어?
오!
뭐 나올까?
어?
어?
이거 봐. 망가진 고대의 검이래.
뭐야? 이거 네더라이트 검 아니야?
고대 유물을 하나 얻었고, 그리고 안쪽에 어?
뭐야 이게?
이건 그냥 화석이 있는데? 나 당첨인가봐!
저게 제일 1등 보상이다.
뭐야?
이야!
뭐가 있어?
뭐야?
디메트로돈의 화석.
오, 그 세트구나.
당첨되면 이렇게 돌 안에 화석이 들어있나봐.
이야.
헐.
짜잔!
오, 대박.
오.
여기 와서 분석기에다가 화석을 집어넣으면 돼.
내 뼈다귀도 분석하면은 어떤 게 나올지도 몰라.
뼈다귀 안 나오는데?
나와라.
어, 현재도 분석하고 있네. 중생대 화석. 중생대 화석에서 무슨, 아, 모래 나왔어요!
난,
<laughs>
<laughs> 어라?
<laughs>
왜 모래가 나오지?
뼈가 모래가 돼버렸어. 뼈가 분쇄돼버렸네. 나는? 어? 나는 DNA 나오고 있어.
우와!
오. 아니, 여러 개 나오니까 훔쳐가도 모르겠다.
훔쳐가고 싶다.
야.
그니까.
<laughs> 야. 어, 됐다.
우와.
아까비, 아까비.
아, 됐다.
<laughs>
디메트로돈의 DNA를 4개나 얻었는데, 이제 이거를, 아, 너네 혹시 DNA 하나도 없니?
어. 없어.
자, 아이님 이거라도 분석해.
우와! 분석해야지.
나도 줘.
이거 저거 분석해서 3밖에 안 나올걸?
좋은 거, 좋은 거!
아, 부시또. <laughs> 야, 그거 너 불이나 지펴라.
와우.
<laughs>
<laughs>
웃다 죽겠다.
그리고 이 배양기에다가 디메트로돈의 DNA를 집어넣으면
어!
오,
뭐가
배아가 생겨.
새끼다.
나왔다.
이렇게 해가지고 공룡을 만들 수 있다는 거지.
오.
아, 알았어, 알았어. 너도 한 마리씩 주면 되잖아. 대신에
오!
그래, 그래, 그래.
그러면은 다음에 너네도 하나씩 줘라.
생각해볼게.
그래, 그래, 그래.
그만 안 줘.
아, 줄게!
그럴게, 그럴게.
약속해. 시청자 여러분들한테 약속해.
줄게.
약속!
너는 왜 안 해?
<laughs> 약속!
그래, 한 마리씩 줄 테니까 너네도 한 마리씩 키워.
그래.
아, 예. 내 건 여기 키워야지.
나는 두 마리 키워야지.
나 여기다 키워야지.
시간이 좀 오래 걸리거든.
근데 로빈님!
왜?
공룡이 태어나면 얘네 어디서 살아?
그러네.
응?
그러면은 우리 얘네 태어날 때 동안 공룡 사육장 만들자.
오, 좋다, 좋다!
오, 그것도 괜찮다.
일단 화산암 벽돌부터 설치를 해줍니다.
응.
짜자잔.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강화유리.
오. 오케이!
그냥 유리로 하면 깨질 것 같다.
맞아, 그냥 유리로 하면 훅 하면 훅 깨져버려. 오, 내부가 훤히 들여다보여.
오, 괜찮은데?
완전 예쁘다.
그리고 문을 만들어야 되는데 여기 어때?
문은 어디에 만들지?
괜찮다.
오!
앞쪽보다는 옆쪽이 낫지.
무슨 문?
그 철문으로 해야 되지 않을까?
아, 아무래도 공룡이니까 철문으로 해야겠지?
<laughs> 어.
손잡이!
손잡이.
쎄옹. 됐다! 디메트로돈의 사육장 완성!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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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제 나 좀 꺼내주겠니?
아유, 우리 로빈 잘 자라네.
<laughs> 많이 컸다.
뭘 많이 커. 들어온 지 1분도 안 됐구만. 자, 이쯤 되면은 우리 공룡들 DNA 추출 끝났을 테니까 가보죠. 나 됐다!
<laughs>
됐다! 뭐야?
디메트로돈의 R!
오!
우와!
됐지롱? 너네 것도 좀 있으면 되겠는데?
맞아.
오, 다 돼가, 다 돼가, 우리도.
그러면은 부화할 때 같이 부화시키자.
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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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우리 애가 제일 예쁘겠지? 왜냐면 아이는 이쁘니까.
다 똑같이 생겼지 뭘. 뭐라고?
<laughs> 아이는 이쁘니까.
너 그 냉동되면서 냉동 참치에 머리 맞은 거 아니냐?
<laughs>
나왔다!
나도 나다!
나도!
디메트로돈의 알. 자, 이제 그럼 사육장으로 가봅시다.
오, 예. Let's go!
Let's go!
아, 맞다. 이거 책이 있어야 되는데, 책.
응? <laughs> 그건 바로 나한테 있지.
무슨 책?
그래, 냉동되기 전에 내가 줬잖아.
<laughs>
빨리 줘.
예. <laughs>
자, 여기다가 디메트로돈의 알을 설치합니다. 짜잔.
네.
우와!
짜잔.
우와!
진짜 알처럼 생겼어.
진짜!
설마 이거 밟으면 부서지나?
밟아봐.
밟아봐.
오케이.
야, 내 걸, 내 걸, 내 걸, 아예!
<laughs> 아, 밟아보라며.
<laughs> 아, 내 걸 밟으면 어떡해! 이 알이 부화를 하면은 음식을 준비해줘야 돼요.
응.
오늘은 처음이니까 그냥 다 주는 걸로 합시다.
오케이.
네!
좋다, 좋다.
뼈다귀 하나랑 돼지고기랑 성장촉진기. 움직인다!
오, 움직인다!
디메트로돈 어떻게 생겼더라? 기억이 잘 안 나는데.
어?
어?
왜? 태어났어!
나왔다! 야, 현재는 알 부쉈어.
우와!
어허.
<laughs>
나 모르고 알을 회수해버렸는데?
<laughs>
자, 우와, 디메트로돈 내 거는 수컷이야.
오.
나도 수컷, 소심하대.
소심하네. 그러면은 잠깐 멈춰볼래?
얘 어떻게 멈추지?
아유, 새끼는 안 태어나겠구만.
멈추는 방법이 막대기! 막대기로 명령해야 되네.
아직 안 길들여져서 뭐가 안 되나 본데?
음식을 줘야 되나?
음식?
우와!
먹는다!
오!
길들였어, 길들였어!
오!
엎드려!
귀엽다.
아, 귀엽다! <laughs> 아이님 못 길들이고 있는데? <laughs>
나 어떻게 길들여? 먹기만 하는데?
돼지인가 본데?
이거 현재가 음식 주면 현재가 길들일 수 있다?
안 돼! 제발.
야, 근데 먹기만 하네. 진짜 돼지인데?
나 어디,
어, 됐다! 현재야!
아,
야!
아, 현재가 길들였어요!
내 거다!
야!
엘라! 아유, 착하다!
그럼 나는 내 디메트로돈 성장시켜봐야지. 우와!
오.
변했어!
오,
오오오오!
너무 커진다!
어디까지 커지는 거지?
오, 다 자란 건가?
점점 괴물이 돼가고 있어. 우와!
오, 아니네, 아니네.
색깔 변했어!
우와!
오!
멋있다!
어, 이거 다 자른 거래, 이게. 다 자랐대.
와, 근데 이거 뭐야, 갈퀴 같은 거?
우와! 아니, 색깔이 근데 너무 예쁘다.
신기하다, 근데. 그래도 엄청 커졌어, 작은 얘에 비해서.
응, 너네도 얼른 성장시켜.
오케이!
오케이. 그럼 나도 성장을 시켜볼까?
와구와구, 와구와구.
쑥쑥 자라라.
이야.
나도 다 자랐다.
아니, 덩치가 이렇게 커지니까 사육장이 좀 좁아 보이기도 하고. 잠깐만, 아이님 건 왜 색깔이 좀 다르지?
어?
어, 난 다 자랐대. 암컷인가?
아, 암컷이네.
암컷이다.
암컷이야!
암컷이랑 수컷이랑 달라. 갑자기 궁금한 게 생겼다.
뭔데?
아이님 거 안 쳐봐.
아!
어? 뭐야? 안 때리네?
<laughs> 뭐라고?
<laughs>
안 때리네?
새로운 고기 주려고?
에?
아니, 새로운 거 먹여야 되는데. 아, 진짜.
얘가 더 맛있겠지. 북극곰인데.
어?
우와!
<laughs> 갑자기 때린다.
야! 불수비적이야!
아! 안 돼, 안 돼, 안 돼! 안 돼! 안 쳐, 안 쳐! 안 쳐, 안 쳐!
오, 싸운다, 싸운다.
싸운다, 싸운다, 안 쳐!
안 쳤어.
아, 난 쳤는데? 어.
그래, 좋았어.
야야야야, 나도 살려줘!
<laughs> 아, 문 닫고 나가면 어떡해!
<laughs>
내가 죽겠는데 어떡해!
문 열어! 나도 나가야 돼.
<laughs>
가만히 있게 만들어놨어. 오, 주인이 명령하는 걸 잘 따르네, 그래도.
그러니까.
근데 자유롭게 움직이게 해놔야겠다.
얘도 해놔야겠네.
오, 돌아다니는 거 귀여워, 뭐. 아!
뭐야, 저 누구 거야?
내 디메트로돈!
<laughs> 벌 받았다!
아유, 어떡해.
아니, 살아있는 뼈다귀가 몇 개가 더 나왔어.
와, 그럼 더 불릴 수 있는 거 아니야?
어, 근데 그걸로 또 할 수 있는 거 아니야?
이걸로 불릴 생각을 하다니. 그럼 니네 것도 죽여?
<laughs>
<laughs> 아니야, 아니.
니네 것도 죽여!
아니!
안 되지.
아니지.
아, 뭐야 이게. 자, 여러분, 오늘은 이렇게 해서 저희가 마석기시대2로 찾아왔습니다. 어떻게 재밌게 보셨나요? 새로운 시스템으로 화석을
우우.
응, 응.
발굴하고 이번엔 멤버들과 다같이 하기로 해서 좀 더 재밌을 것 같아요. 앞으로 더 어떤 무지막지한 고생대 생물들을 저희가 되살려냈는지 꼭 지켜봐 주시길 바랍니다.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
으가.
안녕!
우우.
으, 으.
이것도 보실래요?